안녕하세요, 서정입니다. 오늘은 골드코스트에 있는 아, 공유 미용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호주, 한국도 요즘에 이제 공유 미용실이 이제 생겨나긴 하는데, 호주 같은 경우도 이미 몇 년 전부터 공유 미용실이 같이 이렇게 공유 미용실이 있어요. 어떤 형식으로 생겼는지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보시게 되면 골드코스트에 있는 프리덤이라는 지금 공유 미용실이에요. 그래서 헤어, 뷰티 같은 거, 그 다음에 스킨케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네일까지도 다 있는데, 지금 이 장소 같은 경우는 열아홉 개 정도 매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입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기 이제 문은 원래 잠겨 있고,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기 각 층별로 이렇게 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두 번째 저희가 방문한 데는 헤어 앤 조이라는 데인데, 이거 매장 원장님 같은 경우는 저희 같은 저기 아이돌 미용실에서 시티에서 한 이 년 반 정도 같이 일했던 선생님이 이제 오픈해서 이제 독립해서 이제 나간 미용실입니다. 뭐 독립해 나가도 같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골드코스트 온 김에 좀 얼굴도 보고 얘기도 나누고 하기 위해서 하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입구 매장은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웨이팅 부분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의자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름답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리셉션 겸 이렇게 손님들 이제 음료 같은 데 제공하는 이제 그런 공간이고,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waiting place, 손님들이 앉아서 대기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골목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이제 손님들이, 매장들이 이렇게 각각의 룸에 독립적인 이렇게 룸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는 오픈형 매장이지만 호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독립형 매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들어갈 건데 한번 뺑 돌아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간이 각각 독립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오픈 시간과 클로징한 시간, 내가 원하는 시간에 할 수 있고요. 지금은 여기는 아직 입점이 안 된 것 같네요. 이렇게 정도 되는데, 헤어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한 네 군데 정도가 지금 입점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의자 두 개, 그 다음에 샴푸대 하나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은 이제 공용으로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 해놨어요. 네, 보시게 되면 이제 조명 같은 것도 굉장히 이쁘고요. 근데 이제 호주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이렇게 싸지는 않아요. 여기 공간 자체가 독립형으로 되어 있고 공공으로 사용하지만은 이제 오픈형이 아니고 각각 독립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싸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드니 같은 경우는 일부 잘 안 되는 것도 있고요. 자, 이제 망해서 좀 클로징 한 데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같이 공간을 쉐어하는, 그러니까 오픈형이 아니고 독립형 공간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룸들이 존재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안에 이제 보통 샴푸대 두 개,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샴푸대 두 개, 아, 샴푸대 하나에 이제 스테이션 체어 두 개 정도 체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님들 이제 밖에서 이제 시간, 그러니까 시간 by time by time으로 많이 예약을 하는데 hairdresser가 혼자라 보통 이제 그 다음 손님들은 여기서 많이 기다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순서가 되면 또 안으로 입장하고 이제 그런 방식으로 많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났습니다. 그런데 아직 다 차질 않아서 조금 뭐 안타까운 부분도 있는데 이런 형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굉장히 이쁘게 잘 해놨네요. 자, 여기가 이제 공유 미용실 안쪽의 내부 상태입니다. 원래 지금 선생님 지금 일하시는 공간은 지금 손님이 계셔갖고요. 좀 촬영이 좀 어려워서 지금 이쪽 옆에 지금 아직 입점이 안 돼 있는 공간에 지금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의자 두 개, 그 다음에 거울, 그 다음에 샴푸 한 대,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선반이 제공이 되고, 나머지 뭐 롤러볼이라든지 다른 기구들, 뭐 스티머라든지 이런 것들은 선생 저기 직접 입점하시는 분이 예, 같이 준비를 해 오셔서 여기서 이제 쓰시면 되는데, 네, 이렇게 에어컨 위에도 설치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라이트 조명은 엘이디로 해갖고 이제 색깔 변경이 조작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엘이디로 조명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내부는 이제 이런 느낌으로 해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좁긴 한데 뭐 굉장히 프라이버시하게 나 혼자 이렇게 미용실에서 뭘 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선반이 되어 있고, 천정은 이렇게 되어 있고, 바깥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공유 미용실인데 렌트비가 싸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들어와서 장사 잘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이제 그만두시고 또 다른 쪽 이제 집으로 들어가시는 이제 garage 미용실이라고 그러거든요. 보통 집에서 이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장점은 이게 합법적으로 이제 여기서 영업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시간에 열고 닫는 거가 가능하다는 거, 이제 그거 이게 좀 할 수 있고, 출퇴근이 자유롭다는 거, 그 다음에 내가 뭐 오후에 어디 가고 싶다 그러면 그때까지만 손님을 받고 이렇게 그 다음에 문을 닫고 내가 외출해도 된다는 거, 이렇게 독립 공간이 되기 때문에 오픈 공간보다 이제 프라이빗 한 게 굉장히 좋죠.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호주의 공유 미용실은 이렇게 단독 공간으로 이제 이런 형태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많은 호주인들도 들어오고 이제 Asian hairdresser도 있고, 그다음에 피부도 있고, 뭐 필러 하는 사람도 있고, 뷰티 쪽도 같이 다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골드에서 골드코스트에서 왼치 올 거예요?
음.
여기에서 데려올 거예요.
여기로 데려올 거예요?
네, 그 선생님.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저희 선생님이 일하는 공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현재. 오늘 공유 미용실을 좀 알아봤는데 이게 장점 단점이 있습니다. 공유 미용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walk-in client가 없이 이제 직접 부킹을 온라인이나 전화로 받아서 그 다음에 손님이 시간에 맞춰서 방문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어, 자기 고객의 데이터베이스가 없는 경우 같은 경우는 공유 미용실이 굉장히 힘들 수도 있어요. 대신에 이제 손님 한 분 한 분 직접적으로 케어해 줄 수 있는 장점이 있긴 있는 반면에 이렇게 이제 walk-in client가 없다는 거. 그래서 이제 굉장히 손님이 손님을 좀 모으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자기 이제 손님 데이터베이스가 있으신 분들만 조금 이렇게 추천드리고, walk-in client가 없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조금 안 좋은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공유 미용실에 같은 경우는 지금 쇼핑센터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슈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내려가게 되면 이제 쇼핑센터가 지금 일, 이 층으로 많이 되는데 이 쇼핑센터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다 입점은 다 되어 있지 않는데 이렇게 해서 내려가서 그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제 프리덤 슈즈스 여기 매장이 위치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통 쇼핑센터 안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차도 좀 편하고 하는데 두 시간까지만 free parking이고 두 시간 이후부터는 돈을 내셔야 된다고 합니다.